삼성 큐브 에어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이 공기청정기는 세련된 큐브 형태의 디자인으로 세이지 그린 컬러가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크기가 컴팩트하여 집안 어디에 두어도 부담스럽지 않으며 이동이 편리합니다.
Artlist dot i o.
성능 면에서도 기대 이상으로 트리플 필터링 시스템을 통해 미세먼지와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특히 요리 시 가스불을 켜면 자동으로 강력하게 작동하여 실내 공기를 빠르게 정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스마트싱즈 앱을 통해 원격 제어가 가능하며 에이아이 기능으로 실내 공기질을 자동 조절해주는 편리함도 제공합니다. 취침 모드에서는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아 밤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도 적당하여 전반적인 성능과 편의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구매한 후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으며 정말 잘 샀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삼성 큐브 에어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Artlist dot i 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